하이 정윤쌤, 새해가 밝았네요 여러분. 이천이십사 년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자, 오늘 운동은 힙밴드 마지막이에요. 백 개 시리즈 중에서 오늘은 덩키킥 백 개, 그 다음에 클램, 우리 조개 입 벌리듯이 다리 벌려서 엉덩이 힘 얻는 거 있죠? 그거 한쪽당 오십 개씩 해서 양쪽 백 개 채워서 이렇게 진행을 할 겁니다. 자, 먼저 덩키킥 먼저 시작할 거고 마지막에 스트레칭도 있어요. 끝까지 와주세요. 첫 번째는 이제 네발서기 자세에서 어깨 아래 손을 두고요. 한 다리를 뒤로 이렇게 찹니다. 이때 발 뒤꿈치로 찬다고 생각을 하고 약간 다리를 바깥쪽으로 살짝 십오 도 정도 벌려서 찬다고 생각하시면 무게중심이 한쪽으로 지지다리에 조금 덜 쏠리세요. 그 다음 다시 반대쪽 차주실게요. 이렇게 진행하는데 중요한 거는 무게중심이 어깨 쪽 혹은 너무 한쪽 엉덩이 쪽으로 치우치지 않게 해주시는 게 중요하고 양쪽 다리 번갈아 가면서 백 번 차보실게요. 하다가 중간에 오십 번째 팔꿈치를 이렇게 내려서 가보실 거예요. 그럼 엉덩이를 조금 더 높이 찰 수 있어서 엉덩이 힘이 더 많이 들어가요. 자, 일단 어깨 아래 손을 두시고요. 복부에 힘주고 골반에 오리 엉덩이를 만들어서 등 한번 쭉 세워주세요. 엉덩이가 늘어난다는 생각으로 엉덩이를 뒤로 벌려주시고 다시 꼬리뼈 말아서 배꼽 보세요. 다시 오리 엉덩이 만들어주시고 골반의 움직임을 조금 느끼셨으면 골반에 약간의 오리 엉덩이를 만들어주시는 게 엉덩이 운동에 도움이 됩니다. 자, 배 힘을 이제 주고 살짝 인지해본 거고 왼다리부터 뒤꿈치 뒤로 바깥쪽으로 살짝 차볼게요. 후. 허리가 너무 이렇게 꺾이지 않도록 해주실게요. 오케이. 들어오고 오른다리 들어오고 무릎 위쪽에 힙밴드 껴주시면 돼요. 셋, 바로 쭉쭉 가볼게요. 넷, 다섯, 덜컹거리지 않게 어깨 딱 힘주고 후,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쭉쭉, 아홉, 스물, 하나, 둘, 고개 떨어지지 않게, 셋, 넷, 손목 아프면 팔꿈치 대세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흔, 하나, 둘, 셋, 높이, 넷, 다섯, 아이고, 여섯, 일곱, 이제 시작이지. 여덟, 아홉, 오리 엉덩이에요. 오십, 팔꿈치 내리겠습니다. 오, 손목이 아프실 수도 있어요. 깍지 끼고 다시 왼다리 오십 개 진행해요. 밴드 말려 올라간 거 조금 내려주고 왼다리 갑니다. 하나, 어우, 더 세. 셋, 넷, 무릎 쭉 펴요. 다섯, 뒤꿈치로 차주고, 후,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어깨 밀어주고, 둘, 셋, 넷, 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와, 칠십, 하나, 둘, 셋, 넷, 다섯, 와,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팔십, 하나, 후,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밀어주세요. 일곱, 여덟, 아홉, 구십, 하나, 후, 둘, 셋, 우와, 어우 죽겠다. 넷, 후, 다 왔어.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열. 오케이. 와, 엉덩이가 죽겠다. 땀이 갑자기 확 났어. 몇 분 안 했는데. 그 다음 클램이거든요. 어, 엉덩이가 너무 아프다. 그쵸? 측면으로 돌아 누워주시는데 일단 첫 번째는 어깨를 조금 세워서 진행을 할 거고, 두 번째는 바닥에 조금 누워서, 두 번째라기보다 스물다섯 번째에서 절반을 이렇게 통으로 나눠서 갈 거거든요. 어깨 아래 팔꿈치 올 수 있게 팔꿈치, 엉덩이, 뒤꿈치가 일직선, 그 다음 무릎은 구십 도, 그 다음 골반은 말려있으면 안 되고 골반에 붙어있는 근육이기 때문에 골반의 위치를 잘 약간의 우리 엉덩이를 만들어서 정렬 잡아주세요. 배 힘 주시고 뒤꿈치를 서로 꼭 붙여서 발끝이 부채꼴 모양 되게 무릎 벌리는 각도랑 똑같이 발끝 따라오시면 돼요. 요렇게 스물다섯 개 먼저 하나, 둘, 셋, 밴드의 탄성 느끼면서 넷, 다섯, 엉덩이 터치, 엉덩이 근육 느끼면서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힘 주고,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하나, 둘, 어깨 밀어내고요. 너무 기대지 말고. 넷, 한 번 더, 다섯. 그대로 옆으로 누워요. 숙이지 말고 정면 보고 그대로 스물다섯 개 이어서 스물여섯, 일곱, 여덟, 아홉, 서른, 하나, 후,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쭉쭉, 여덟, 아홉, 마흔, 열 개, 하나, 둘, 셋, 넷, 벌리고 있는 거 맞지? 나 지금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왼쪽 엉덩이 불타요. 아홉, 유지 한번 하겠습니다. 오, 겨드랑이 딱 힘주고 다리 최대한 들어주세요. 오케이, 엉덩이 좀 두들겨주고. 엉덩이 아팠죠? 와, 제가 그저께 스키를 타고 다리에 조금 근육통이 있는 상태, 여러분. 아시죠? 근육통 있는 상태에서 또 운동하면 하고 나면 풀립니다. 자, 어깨, 아래 팔꿈치, 엉덩이, 발 위치 정렬 꼭 보고 골반에 인지가 좀 있어야 돼요. 말고 세워서 골반의 움직임 인지, 그 다음에 골반을 중립 자세에서 고정시켜 놓는 거 너무 중요하고 발목 세워주고 오픈. 하나, 둘, 스물다섯 개 먼저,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엉덩이 톡톡, 둘, 셋, 넷, 쭉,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다섯 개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누워요. 우와. 옆으로 이어서 스물여섯, 일곱, 겨드랑이 힘주고 너무 상체 힘 빼면 안 돼요. 골반 세우고, 여덟, 아홉, 서른, 하나, 둘, 셋, 넷, 서로 벌려야 돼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개 더. 하나, 후, 둘, 우와, 셋, 넷, 어우, 다리가 안 가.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한 번 더. 마지막 버티기. 오, 사, 삼, 이, 이렇게. 와, 엉덩이야. 엉덩이 살살 때려주고. 오케이. 와, 백 개 금방 끝나죠, 여러분? 빼서 고관절 스트레칭, 일 분 스트레칭이요. 바로 따라오세요. 왼다리부터 했으니까 왼다리 앞쪽에다가 기역자로 접어주고 오른다리 뒤로 일직선으로 뻗어준 다음에 숙여줄게요. 거기서 엉덩이를 좌우로 왔다 갔다. 하나 후, 둘, 셋. 척추를 말지 말고 골반에서부터 세워주려고 하셔야 돼요. 고관절을 접어야 엉덩이가 좀 늘어나니까. 오케이, 상체 세우고 앞벅지도 같이 뒷다리 접어서 쭉 당겨와요. 하나, 골반 눌러주고 둘, 셋, 넷, 오케이, 다섯. 와, 불러주고 오른다리도 같은 방법으로 기역자, 왼다리 뒤로 발등 바닥 두고 무릎 일직선 숙여서 척추 세우려고 노력하면서 좌우로 왔다 갔다 후, 둘, 셋, 넷, 다섯, 일곱, 여덟, 아홉. 오케이. 어우, 오른쪽 엉덩이가 더 시원하네요. 왼다리 접고 하나 후, 둘, 쭉 당겨와요. 셋, 네, 허리만 꺾지 말고 후, 다섯. 오케이, 풀어주고. 와, 다리 살살살 풀러서 down dog 한 번만 갈게요. 네 발서기 바로 오고 발가락 세워서 바로 무릎 펴주세요. 뒤꿈치 눌러줄 거고 골반을 말지 말고 골반에서부터 우리 엉덩이에서 겨드랑이랑 척추를 쭉 길게 뻗어요. 척추를 너무 바닥으로 겨드랑이 찍어 누르지 말고 손끝에서 꼬리뼈까지 일직선 방향으로 길어지세요. 둘, 셋, 종아리 늘어나면 돼요. 넷, 발목에 힘줘서 뒤꿈치를 꾹 눌러주시고 꼬리뼈 천장으로 꽂히는 느낌으로 뾰족하게. 오, 시원해. 오케이. 무릎 바닥에 두시고. 아, 다리 십 분 영상이지만 금방 가벼워졌어요. 엉덩이 자극도 금방 얻고 엉덩이 조금 힙 볼륨을 원하시면 한 번 더 돌려보시고 혹은 전, 저번 주에 올려드렸던 백 개 시리즈로 바로 연결해보세요. 바이 정윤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